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현 은혜티비 주순영 선교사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또 우리 어, 게스트분을 찾아서 신발 가게로 달려왔습니다. 송기천 사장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장대현 은혜티비 시청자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어, 김포 북변동에 자리 잡은 신발백화점이라는 곳에서 일하는 업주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사장님, 여기가 진짜 신발 백화점이네요.
예.
신발이 너무 많습니다. 신발 이거 어, 팔다가 못 파는 건 어떻게 합니까?
음. 못 파는 거는 뭐 그냥 뭐 없는 게 아니라 많죠.
없어요? 못 파는 거는 북한에 좀 보내면 어떨까요?
예.
제가 북한에서 왔어요.
어, 북한의 것도 가능하고, 예, 왜냐면, 예,
네. 네. 이제는 저 북한에다 보낸다 생각하시고 나머지 있으면 자루에다 이어놓으세요.
예, 예.
그럼 제가 가지러 올게요.
아, 아, 그거 가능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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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능하세요? 네.
예.
아이고, 만나자마자 신발부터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좋은 걸 드려야 되는데 팔다 남는 거 보내도 되나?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팔다 남는 것도 북한 사람들은 비 올 때면 장화 하나를 구입해서 장화 하나를 어, 장만했다.
음, 음,
이러면 여름 장마 준비는 끝이에요.
음, 음, 음,
겨울이면 동화 하나 준비했다 하면 겨울 준비가 끝이고, 그런 나라가 북한입니다.
음, 그렇지. 예. 아유,
우리의 반쪽 나라 북한.
예.
그런데 그 그랬죠?
우리도 어렸을 때는, 우리 어렸을 때는 뭐, 우리 어- 더 했어요, 우리도.
어, 그게가 어, 그게가 몇 년 동안요, 남한이?
예, 그럼, 음. 그때가 육이오 지나고 한, 보자, 한 칠십 년대?
음, 보자. 예.
칠십 년대만 해도 참 어려웠어요, 우리나라가.
아, 그러셨구나.
그때만 해도 우리 뭐 학교 다닐 때 뭐 가방이 없어가지고 보재기에다가 이렇게 미고 다니고 그런 시절이니까 책을.
네네. 음, 음, 그러셨구나. 네.
예, 운동화도 없어가지고 고무신 신던 시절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지금은 많이 좋아진 거지.
네. 아, 어우, 신발 좋네요. <laughs> 아, 그래요.
예, 급발전한 거지, 우리나라가.
네. 네. 근데 이게 신발도 좋은 신발들이 많네요.
음.
이건 어디서 받아오는 거예요?
받아오는 게 아니라 이제 옛날에는 옛날에는 그 이제 서울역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가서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사오 하다가 이제 팔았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그 우리나라가 인건비가 비싸니까 신발을 못 만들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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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어, 네.
파는 가격을 못 맞춰.
음.
그러니까는 이제 거의 다가 중국에서 중국에서 이제 들어오면은 컨테이너로 이제 인천항으로 이렇게 들어와, 인천항으로.
네네. 네. 아, 중국에서. 네. 음, 음.
그러면 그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컨테이너를 하나 가져오면은 그걸 쪼개 가지고 몇, 열 명이서 쪼개 가지고 이제 받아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음. 그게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지 이게.
그렇구나. 음, 음,
그 전에 염천교에서 가져올 때는 하나 두 개 가져와서 이렇게 팔면 되는데 중국에서 들어오니까 이거 하나 둘을 못 가져와요 이거를.
네네.
가져오면 이런 박스티기로 뭐 오백 개, 천 개 이렇게 가져온다고.
네. 어, 그러면 대표님, 우리 저 송 대, 송 대표님, 신발이, 저, 이, 뭐라 합니까?
그게 리스크가 큰 거예요. 남 그것도 막.
장사를 시작한 지 몇 년 됐어요? 이제는 백화점을 하고 계시는데, 네.
그저 내가 저 보자 오십육 년생인데 배우질 못했어요 제가.
음, 네.
우리 시절에는 다 그랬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배우질 못해가지고 이제 집이 평택인데
네.
이저 중학교 졸업 맞고서는 바로 서울 올라와가지고 명동이라는데 이제 구두거리가 우리나라에 명동밖에 없었어 구두가.
네. 네, 네. 아, 네.
그 당시만 해도. 그 명동에서 이제, 이제 마포지라면서 이렇게 구두 일 배우기 시작한 게 칠십삼 년도, 칠십삼 년도에부터 일을 시작해가지고 군대 갔다 온 거 삼 년 빼고는 계속 이것만 했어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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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한 우물만 파고 여기까지 달려오셨네요.
그렇지. 딴 걸 못했어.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운전 삼 년 하고 수성부에 있어가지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다 평생을 구두만 지금까지.
평생을.
그 이제 명동에서 그 직장 생활 하다 백화점에서 또 직장 생활 하다 이제 백화점 그만두고 나이가 차니까 이제 자영업을 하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이걸 하게 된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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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어, 네. 사장님, 근데 사장님, 우리 그, 저, 백화점 우리 사장님이시며 대표님이시니까 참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오래됐어요. 예. 음. 음.
근데 참 이렇게 애처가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가정에서 너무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또 자제분들을 위해서 또 요리도 그렇게 잘하시고 너무 좋은 이야기 많이 들어가지고 야, 이분을 꼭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꼭 들어야 될 그런 이야기를 많이 안고 계시는 우리 송 대표님이어서 제가 언제든지 꼭 여기를 오리라 생각했는데 오늘 우리가 미국 목사님이 신발이 젖어서 슬리퍼를 신어서 그래 모시고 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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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음, 음. <laughs>
근데 어, 저런 신발은 완전히 우리 북한에서는 김일성이나 신던 신발이에요.
네.
너무 좋네요.
근데 이게 유행이 옷도 마찬가지로 바뀌듯이 옛날에는 남자 구두들 보면 그냥 앞에가 코가 있는데 광 막 바짝바짝 해가지고 신었잖아요.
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시- 없고 옷이 캐주얼로 바뀌면서 구두도 저렇게 이제 세미 캐주얼로 정장에도 신고 저렇게 청바지에다가도 신고 이렇게 바뀌어요 흐름이.
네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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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지금은 저런 걸 다 신어요.
아, 그래요.
음,
아, 신발 너무 멋있네요. 제가, 어, 한, 요 코로나 시작되기 전에 제가 좀 목사님들을 많이, 제가 집회할 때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서서 집회하다 보니까 다리가 뚱뚱 붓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목사님들이 신발을 구두 제, 우리가 주문해서 만드는 신발을 뭐라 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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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화.
수제화.
예, 기능성 수제화라고 있어요.
그걸 기능성 수제화를 백이십만 원씩 주고 목사님들을 한 여섯 목사님한테 제가 해드렸어요.
예, 예. 음, 있어요, 그게.
예, 예, 예. 그런데, 예, 그랬어요.
아, 있어요.
근데 막상 우리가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을 만나니까 제가 그걸 아직 해드리지 못했는데 꼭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근데 오늘 저 신발 보니까 너무 편안해 보이네요.
음. 아, 여기도 지금 저 기능성이 있어요.
아, 기능성 있어요.
예, 그, 그게, 예, 이거 내일, 이거 저 편집되나?
오래 서서 설교하는. 네.
일어났다가 가, 돼요.
어, 괜, 아, 괜찮아요.
어, 그래, 편집되죠, 나중에?
네. 네, 저쪽으로 갔다 오세요.
응.
편집은 해드릴게요. 근데 저는 계속 말할 거예요.
어,
네, 어, 마이크. 네, 그거 좀 빼고 조절해 주세요. 어, 여기가 수제화인가요?
예, 요게 이제 아까 그 장로님, 그 장로님이 운영하는 거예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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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예, 예, 예.
근데 여기 이제 기능성 수제화인데, 여기 이제 혹 달린 신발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예, 그, 그래요.
예. 예, 혹달리. 아, 제가 혹달리 신발, 거기도 제가 저 주님 사랑해요 프로그램 녹화하러 갔댔는데.
이게 신으면 이거 여기서 지압 역할을 해가지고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 이게.
네네네. 혹달리 신발, 예.
예, 이게,
혹달리 신발 대표님을 제가 잘 아는데. 그때 거기까지 찾아가서 주님 사랑해요 우리 구티비 프로그램을 촬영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 그게 이 신발이에요, 이게.
예, 혹달리 사장님. 아, 그게 이신이에요?
예. 근데 이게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처음에는 많이 비쌌어요.
네. 예, 이게 얼마예요, 지금?
근데 여기 이게 이십구만 칠천 원인가 그래요.
아, 그러세요?
요게 이제 아까 그 장로님이 이제 운영하는 거예요, 이게.
아, 장로님이 운영하는 거예요? 아, 혹달리 신발.
맞아, 그, 그분도 교회, 예, 그래가지고 통해서 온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예 공장을 우리가 다큐처럼 찍었어요.
<laughs> 어, 이분 참 고생 많이 하신 분이에요.
예, 현지에 들어가서. 네. 그리고 신발도 하나씩 우리가 선물 받았어요.
음, 음, 음,
혹 달린 신발을. 아, 이 혹 달린 신발 구두도, 이- 어, 구두는 그때 뭐 제가 구두 신을 사람은 옆에 없었으니까.
그렇지.
네. 아, 이 신이구나.
<coughs> 예.
네. 근데 남자 거, 여자 것도 있어요?
이건 이제 남자 거고, 여자 거, 여자 거는 있는데 여자 거는 또 너무 나이가 들어 보여가지고 옛날에 그, 저, 저, 삭스라 그래가지고 그런 신발이 있는데, 이제 기능성 신발.
네. 아, 네네. 네. 아, 그래요.
요새는 저런 게 또 많이 나와요.
네. 아유, 됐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 저 대표님 이야기 듣고 싶어요. 송 대표님.
네. 네.
대표님 하나님을 만난 지 몇 년 됐어요?
네. 저는 교회 나간 지는 오래됐어요. 오래된, 예.
뭐 대신앙은 아니에요?
모태 신앙은 아니고, 아, 이런 얘기 해야 되나?
네.
저희 집안이 원래 그, 저, 할아버지 할머니 때는 기독교 집안이었는데, 어머님이 이제 시집 오면서, 뭐 불교도 아니고, 이제 그 뭐라 그래, 그 저, 미신 같은 거, 그런 걸 믿게 됐어요.
네. 음. 네. 아, 어. 아, 그런 집이었구나.
그래가지고 나는 그런 집에서 이제 다니다가 학교를 미션 스쿨 나왔어요.
네. 음.
기독교 학교를 어떻게 들어갔는데 미션 스쿨 기독교 학교를 들어갔어요.
네네. 아, 네.
그래가지고 그걸 다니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 저, 우리 그 형수, 며느리가 이제 형수가 이제 들어왔는데 교회를 다니는 거야.
어. 네네. 자연스럽게? 네. 크리스찬. 네. 음, 음, 음. 네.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형도 교회 다니고 형수님도 교회 다니고 이제 집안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교회를 나가게 되더라고.
음, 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우리 송 대표님으로 인해서 지, 이 모든 가문의 종교가 다 형수님 때문에.
근데 아니지, 형수님. 네, 형수님 때문에.
아, 그러시구나. 어, 어쨌든 너무,
그렇게 돼서 교회 집안이 되는데, 음, 네.
네. 음, 근데 믿음이 대단히 좋으시더라고요.
네, 아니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예, 아니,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많이 부족하죠.
아, 저번에 잠깐 왔을 때 보니까 교회를 선택해도 잘 선택해야 된다.
아유. 음. 아, 그냥 그건 중요하지.
잘못하면 이단에 갈 빠질 수 있다. 나 그때 너무 놀라서 제가, 저는 들으면 딱 귀에 그저 딱 박히거든요.
아, 그 얘기는 또, <laughs> 아니, 그건 진짜 맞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아, 저분 괜찮으신 분이구나.
음, 근데 교회가 지금 우리나라도 교회들이 많지만, 그 종교가 물론 저 좋은 일을 하는 데도 많지만 보면 그 이단이 많아요.
네, 음, 네, 예, 네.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교회 다닌다고 그런데 빠지면 헤어나질 못하는 거걸랑, 인생 망치는 거걸랑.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선택을 잘해야 돼.
네, 네.
그 얘기를 내가 한번 한 적은 있어.
네, 그렇죠. 어쨌든 너무 귀하신 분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우리 또 동생이 또, 어, 우리 송 대표님을 만나서 너무 좋아서 자랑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분이라면 꼭 좀 다시 한번 좀 만나서 인터뷰를 좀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이 그날이네요.
아이, 그래.
네.